더 먹어?
어? 아니 언니.
아, 네.
일로 와.
음.
내 뒷면 보여볼까? 아, 안 들어갔네.
아, 아주 미친 듯이 잤네.
아, 언니는 정말 쉴 데도 없이 계속 자더라. 안녕.
진짜로 전라도니까 하죠잉?
응. 응.
하시네.
아, 그러네.
어.
하야잉.
어때요잉?
와. 진짜로.
무슨 색깔?
나 가운데 있는 분홍색. 어, 그것이 딱 나의 톤이야. 그냥 내가 집에서 입는 잠옷 같지 않아?
요. 요.
안주.
맛있겠다.
아, 곱빼기 시킬 걸 그랬네. 좀 자주 가려고. 곱빼기 안 시켰는데.
어이없어.
국물 먼저 먹어야 되나?
안 넣어도 돼?
음.
음. 맛있어. 음. 개 맛있어 보여. 음.
곱빼기 안 먹기 진짜 잘했다. 배부르다.
가서 빵 먹어야지.
아, 빵 먹어야 되니까. 무슨 빵 먹을 거라고?
뭐 있었지?
생크림!
어, 맞아.
꽈배기인가? 아닌데?
어.
생크림 빵.
오케이.
생크림 카스테라 빵.
오케이.
그랑 육쪽 마늘빵.
어, 어, 그거 먹어야지. 그건, 그건, 그건 원래 강원도 가서 먹는 거 아닌가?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둘, 닥쳐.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일, 일단 가가지고 비주얼을 보고,
둘 중에 하나만 먹으라고 하면
두, 가가지고 비주얼 보고 비교하겠다고.
난 생크림 빵.
그래.
응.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보여.
오!
진짜 많다.
야, 못 참겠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진짜 크다. 왜 이렇게 싸 근데?
야, 모카 생크림도 미쳤는데? 근데 그래도 카, 생크림 카스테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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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이거 어떻게 처먹어?
처먹어, 처먹어, 처먹어. 이거 손으로 드는 게 낫지 않을까?
개무거, 개무거.
<laughs> 아, 이거 진짜 크다.
고래만 해. 이거 봐, 내 손만 해.
어, 김희재 팔뚝만 해. 팔뚝보다 큰데?
진심.
썰어봐.
반만 잘라볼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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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지지, 지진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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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거 한 입에 넣었어? 미친 거 아니야?
나 육종 마늘빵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먹어봐.
음.
맛있어?
음.
전주 오길 잘했지?
음.
어, 맨날 뭐 여행이 별로니 뭐니 해도 맛있는 거 처먹여놓는 거 <laughs> 좋아가지고 <laughs> 방금 전까지 뭐 자기는 여행이 취향이 아니고 뭐 관광이 어쩌고 뭐 어, 그냥 뭐 새로운 거 먹어보는 거지.
맛있는 건 집 근처에도 많은데. <laughs> 아, 맛있다.
나 구 분 후에 나가야 돼.
버스 온대? 구 분이면 많이 먹.
간다. 안녕. 잘 먹고 가 있어. 전주에 온 게 일 때문에 온 거라 호텔에 가 있을 거고 저는 일하러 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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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엄청 좋다. 어, 여기 완전 홀딱 벗고 다녀도 되겠는데? 네, 진짜 깔끔하고 좋다. 와, 최고다. 최고예요.
일을 끝내고 나왔고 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가려고. 근데 바로 가는 버스가 없어서 택시를 타려고 합니다. 근데 전주가 진짜 택시비가 싼 것 같아요. 진짜 싸고 카카오 블루도 오백 원밖에 추가가 안 돼서 카카오 블루를 배차했어. 삼천오 호. 삼천오 호라 삼십 층인 줄 알았는데 육 층밖에 없네. 문 열어! 빨리 열어!
누구세요?
전데요? 어?
간다.
<laughs>
대박이지? 아니 나 딱 왔는데 얘가 혼자 이렇게 딱 열리는 거야.
뭐야, view 좋은데?
근데 너무 좋아. 완전 홀딱 벗고 있어.
어.
네.
민지야, 홀딱 벗지 마라. 일 층에서 다 보인다.
왜?
내가 뭘 받아왔냐면
맛있는 거? 오!
어머님이 오란다 가게를 하신대.
헉! 진짜 맛있는 거잖아. 이 수제.
어!
미친놈이잖아.
만져봐!
어머, 어머머머.
미치는 거지. 나 이거 보자마자 빨리 집에 가고 싶어가지고.
어머 미친. 어, 이거 진짜 개 맛있는 거 알지?
진짜 맛있게 생겼어.
언니가 받아온 수제 오란다 먹어보겠습니다.
이런 게
이거를 어떻게 먹어야 맛있냐? 면 차갑게 먹지 말고
살짝 직사광선에 방치했다 먹어요.
어, 좀 노골노골하게.
응.
아, 겨울에, 겨울에 먹으려면 좀 데펴서.
우리 그때 맛있어?
음!
응. 헉? 맛있다.
맛있다. 음!
박스로 파시냐 물어봐요.
음!
<laughs> 내가 그래서 물어봤거든. 한옥마을 가면 뭐 먹어야 되냐.
음.
그랬더니 한옥마을 처음이냐, 전주 처음이냐 그래서 맞다 그랬더니 그럼 가서 그냥 다 먹어도 된대.
음.
<laughs> 자, 저기 앞에서 필카 한 장 찍자. <laughs> 맛있는 거 처먹을 때만 좋아하고 입에 뭘 안 넣어주면 바로 이렇게 힘들어해.
피곤해.
어?
야! 부자 되고 싶어. 돈 많고 싶어. 월화수목 금토일 싫어 싫어.
금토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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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토일.
금토일 금토일 좋아 좋아. 개 망한 거 같아. 이거 마음에 든다. <laughs> 우리가 하려던 건 이거였는데.
행복해 보이게 다. 어, 나왔다. 잘 나와? 응.
음. 사람 왜 이렇게 일도 없어?
오, 잘 나왔어.
그래? 어, 나 봐, 나 봐. 여기 봐. 오, 심호빵을 들면 잘 나오나 봐. 오?
음?
음.
시반.
그 땅콩.
음?
음, 맛있다.
음! 찍어줘.
기다려. 안 되네.
근데 먹고 있네.
아니, 가면서 먹자.
어, 저 매운 냄새 살짝 불닭 냄새 나는데?
진짜? 응?
그지?
어떡함?
이거 완전 훌랄라 맛이야.
근데 냄새도 그래.
아, 맛있다.
맛있어?
응.
보세요.
치즈가 미끌미끌.
음!
맛있지?
훌랄라요.
이거 여기 유명한 집 맞나봐.
진짜. 음!
잘 안 나봐.
음. 문어 안 같아. 치킨 같아.
응, 어, 맛있어. 별로 안 맵고 맛있다.
국물 떨어져.
잠깐만. 국물 떨어져? 어, 떨어지고 있네. <laughs> 깜짝이야. 이 국물도 한번 긁어줄래?
이렇게?
아, 씨발, 꼬치로 긁으라 그러는데.
이거, 이거 원한 거 아니었어?
아, 짜증나.
미안.
아, 이거 이렇게 볼까? 어차피 이거는 우렁 거의 우렁일 거 아니야.
이게 어, 맛있다. 어, 자두맛.
그런 거 내가 제일 못하는 것 같아.
<laughs>
어, 니 킹받게 하기.
진짜 싫어.
왜?
아이씨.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싹 내려갔네.
아이스크림 먹으면 싹 내려갔다.
이제 다시 만두 먹어야지.
다 후란 거야.
음. 어, 되게 많이 샀다 그래도.
어, 불 뻔했어. 와.
같이 먹어. 하나, 둘, 셋. 음? 맛있다. 살짝 티소스트.
아유, 맛있게 먹네. 역시 하나 만두 또 먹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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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음, 콕콕. 음. 다 먹어? 응, 간장 찍어줘. 찍었어.
뭐 먹어? 부추. 어, 좋아. 나도 그 생각했어.
파리가 지나가.
맛없어? 맛있어.
인기 많아. 그럴 수 있지.
당연한 소리 하네.
왕관이 만들었나?
응.
네, 그건 먹어.
완전 크게 먹어봐.
완전 그게? 다 먹어보는 거?
아니, 일단 해봐. 하는 데까지. 아, 그만해. <laughs> 빵피가 일단 별로고 속도 좀 별로. 일단 이거 반만 먹어라.
네.
반보다 조금 더 먹어도 돼. 조금 더 먹어.
이거 너무 흘렸어.
찔렸다고? 응. 목구멍이?
음.
이게 뭐였지? 잡채.
음.
음, 여기가 뭔가 찐 것도 바로 주는 것도 아니고 튀긴 것도 바로 주는 게 아니라서 다들 좀 별로.
음.
빙수집 이름 뭐더라? 할머니의 추억?
외할머니 솜씨. 아.
<laughs> 맞잖아.
이야. 음. 정말? 팥 먹어보자.
정말.
음, 맛있다. 음. 어, 팥 진짜 맛있다.
오잉. 어머, 어머. 또 나오는 거야?
끝이야.
빵 해보겠습니다.
응. 오호. 뭐라 씨부린지 뭐라.
뭐라 씨부리노.
뭐라, 뭐 이렇게 글이 많아?
집 가서 읽을까? 꽃이 지면 잠시 슬픈 끊어.
꽃이 지면 재물은.
본인에게 들어오는 크지만 처음엔 느끼 끊어. 금전적인 부유함이 커지기보다 권력이 끊어. 짜 재수없네. <laughs> 손 힘없어서 못할.
이 정도 힘은 있단다. 높은 자리에 올라서면 재물을 취할 수 있는 운이 있으나 한번 들어오기 시작한 재물은 스스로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계속해서 들어오게 되고. 너무 좋은데요? 나 진짜 나 감당 못했으면 좋겠어. 현금이 들어올 것 같지만.
감당 못하면 세무사 써, 세무사.
그래, 돈 주고 세무사 쓰면 되지.
그래, 그러라고 있는 거야. 나왔다.
간판에 불이 안 들어와.
냄새가 이게 개지려.
아, 냉장고가 진짜 조금해서 이렇게 테트리스를 했어. 아니 소스를 너무 깊은 데 넣어가지고 이거 두루미처럼 먹어야겠네 이거.
짜자잔.
야.
음.
예! 맛있어?
음. 맛있어.
짠! 아! 아! 아우 시원해.
맛있어.
산책 나왔어요.
아 씨발 거미줄 있어.
아니 아니 네가 날 찾다고.
아니 거미줄 있다.
그냥 그러려니 해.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옵니다.
고민하는 게 있을 수도 있는 거지.
먼저 가. 그럼 거미줄 쳐줘. 어. 더 크게, 더 크게.
기분 어때?
쩡아.
지금 홈캠으로 엄마가 퇴근하기를 기다리고 있어.
빨리 와 엄마.
말래.
두... 엄마가 얘들아 이러고 들어올걸?
그러다.
갑자기요. 갑자기요. 이런매라.
충성 일어나라.
이런매. 이런매라.
충성.
아 자자 힘들다.
어 된다. 어?
언니가 이불을 다 지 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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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내가 이렇게 이불 당겨도 이불이 안 와. 이렇게 엉덩이만 이렇게 덮고 있는데 나 가기.
네가 덥다며.
아 감기 걸릴 것 같아.
야, 눈 팅팅 부어. 씻어.
너.
나오자마자. 베이비 베어.
아, 베베베.
더워?
베베베 졸라 더워.
진짜 덥다.
내 겨드랑이 땀 나면 존나 다 죽겠네.
에이, 어떡해. 그렇게 들고 다녀.
어, 그래야겠다. 내 숟가락 넣은 다음 숟가락으로. 야, 이거 설거지 진짜 힘들겠다.
어.
수아를 국밥이 되면 안 돼.
뭐, 뭐라고? 조금만 넣어주세요. <laughs> 어이없어. 왜 이렇게 많이. 음, 어때?
술한 전도사까지는 잘 모르겠네.
<laughs>
맛있어요.
아, 맛있죠?
아, 진짜?
육만 이천칠백 원이네요.
빵집만 갔다 하면
한번 보여드려요? 와, 졸라 쓸어왔어. 아니 근데 서비스도 진짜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어, 서비스를 한, 한 이만 원씩 주신 것 같은데?
응, 이렇게 많이 주시면 어, 누가 어떤 거 팔아?
그러니까.
하여튼 여름은 원래 더운 거야.
그래.
그러니까 그냥 덥다. 이씨.
카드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되냐고 물어보자.
어, 그래. 어, 카드 어디다 걸렸어. 저는 자기 전에 반성기도 하고 자. 교회도 안 다니는데. 맛있겠다.
모기처럼 쏙 빨아먹어야지.
맛있다. 이거 원래 반 잘라주는 거야?
우리, 우리 하나 시킨 거지? 어. 두 개로 나눠서 주나. 싸우지 말고 먹어라. <laughs>
언제 싸웠다는 거야? 바닐라 그냥 아주 때려 넣으셨나 봐요.
오호, 오.
뿌딩.
오.
맛있어. 내 슈아먹게 더 맛있어. 어때? 기분 좀 좋아졌어? 어떻게 하면 기분 좋아졌어? 카드를 찾으면? 그럴 일이 없어. 언니 진짜 쌍욕 보내. 엄마한테 카톡 왔어. 엄마가 쌍욕 보냈나 봐봐. <laughs> 너 이 새끼한테 다시 카드 안 준다. 이렇게 보낸 거 아니야? 따라따라따.
응.
냄새.
푸떡 냄새나?
아니 그냥 그 월드컵 준비기 알지? 그, 그냥 그 냄새야.
어. 어휴, 시원하다.
저기 그 원피스네.
체력이 급격히 감소됐어.
기분이 안 좋아졌어.
한국 위에 쑥쑥.
순대가 진짜 맛있게 생겼다.
<gasps> 와, 그니까.
이거 안에 선지인가? 뭐야? 아, 따가.
넣었다 뺐다 비벼 반지.
따가.
음, 이렇게 먹어. 뜨거워?
음, 우왕, 짱노래.
지쳐버려. 콩국수 먹으러 왔어요.
너무 힘들고 피곤하고 배불러서 네, 조금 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도 진짜 많아요.
기본이 설탕이래요.
맞아.
네.
맛있네. 너무 맛있다.
갑자기 회복됨?
어, 리셋됨.
진짜로? 오늘 진짜 안 먹어서 후회했을 것 같아.
음.
어머 어머.
음.
맛있다.
알지.
응.
아, 나 소바는 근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알지? 나 소바 별로 안 좋아하는 거.
근데 이거 맛있대. 이 시판 느낌이 아니래.
이것도 국물 먹어야 돼?
그냥 찍어서 먹으면 돼.
음.
<laughs> 뭐냐고. 어? 설탕 든 콩국수 별로야. 나 소바 안 좋아하는 거 알지? 해놓고 입에만 들어가면. 응.
와, 이거 맛집이네.
이번에 먹은 거 중에 여길 제일, 여기가 제일 표정이 좋은데? 마지막 메뉴를 잘 골랐어.
음.
전주에서 먹은 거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laughs> 아, 미친 거 아니니?
저는 다 못 먹었지만 국물 다 먹었어요.
졸려? 나도 그래. 이 먹다 지쳤다는 것이 이런 데 쓰는 것이.
쪼랑 잘 있었어? 우리 애기?
그래,
그래, 뭐 했어? 언니 왔는데 왜 나오지도 않아?
나와서 나와서 밥도 안 먹어서 우리 말랑이.
우리 말령이, 말령아.
왜 이렇게.
우리 애기, 어, 애기 귀여워. 우리 애기 보고 싶었어. 우리 애기도 보고 싶었어. 잘 놀았어? 우리 애기도 잘 놀았어? 그래.